김프로, 식사는 잡섰어? 여러분의 밥을 항상 걱정하는 김프로입니다. 대표님, 자녀가 결혼할 때 아파트 한 채 해주고 싶으시죠? 서울 수도권에서 삼십 평대 아파트는 그래도 십억 원 정도는 하잖아요. 이런 아파트를 증여하면 증여세가 대략 이억 이천오백만 원가량이 나옵니다. 사회 초년생이고 이제 막 결혼하는 자녀가 증여세를 낼 여력이 부족하면 부모가 대신 납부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모가 증여세를 대신 납부하면 증여세액 이억 이천오백만 원도 증여재산에 포함되어 증여세는 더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증여세를 납부할 여력이 부족한 자녀에게 적합한 증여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부담부증여입니다. 부담부증여는 증여할 아파트의 전세보증금이나 담보대출을 최대한 높인 후 자녀에게 채무를 같이 증여하는 형태의 증여를 말합니다. 자녀는 전세보증금이나 담보대출을 상환해야 하는 부담을 안고 증여를 받은 것이기 때문에 증여재산가액은 채무를 공제한 금액에 대해 증여세를 내면 됩니다. 반면 채무를 넘기는 부모 입장에서는 보증금 또는 채무 부분은 양도한 것으로 규정해 양도소득세를 내게 되는 것입니다. 전체를 증여했을 때와 채무를 갖고 있는 부동산을 부담부 증여를 했을 때에 납부할 세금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녀에게 증여할 부동산 가액이 십억 원이고 여기에 대출 오억 원, 취득가액 오억 원, 보유기간 십 년이라고 가정해 보시죠. 직접 증여할 경우 증여세는 이억 천팔백이십오만 원이 발생합니다. 부담부 증여를 하면 증여재산 가액이 오억 원이고 자녀가 내야 할 증여세는 칠천칠백육십만 원입니다. 증여하는 사람, 즉 부모는 채무에 대한 양도소득세를 납부해야 하는데 양도차익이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여기에 장기보유특별공제 오십 퍼센트와 양도소득 기본공제 이백오십만 원을 공제하면 과세표준이 일억 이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따라서 납부할 세액은 이천육백만 원이 되죠. 직접 증여 시에 증여세가 이억 천팔백이십오만 원이지만 부담부 증여를 할 경우에는 증여세 칠천칠백육십만 원, 양도소득세 이천육백만 원이니 그 절세 금액은 일억 천이백이십오만 원이 됩니다.
절세 금액이 생각보다 훨씬 크죠? 장기보유특별공제율이 높을수록 양도소득이 줄어들어 절세 금액은 커질 것이고, 낮다면 절세 금액도 줄어들 것입니다. 증여하는 사람이 다주택자일 경우에는 장기보유특별공제율도 낮고 양도소득세도 중과되기 때문에 양도소득세가 크게 발생합니다. 부담부증여라고 해도 채무금액은 양도로 보기 때문에 다주택자에게 대한 중과 규정이 적용되는 것입니다. 화면에서 보다시피 장기보유특별공제는 일 세대 일 주택일 경우 보유기간과 거주기간이 십 년을 넘기면 양도차익의 팔십 퍼센트를 공제합니다. 그만큼 양도소득세가 큰 폭으로 줄어들겠지요. 다주택자가 조정대상 지역에 이 주택을 보유하고 있으면 대체로 기본세율의 이십 퍼센트를 중과하고 삼 주택을 보유하고 있으면 기본세율의 삼십 퍼센트가 중과됩니다. 양도소득세가 너무 커서 양도도 힘들고 부담부증여도 부담스러울 것입니다. 따라서 부담부증여의 핵심 절세 포인트는 양도소득세이므로 양도소득세에 대한 정확한 계산을 한 후 판단하셔야 할 것입니다. 부담부증여의 요건 중 첫 번째는 당연히 증여재산에 담보된 전세보증금이나 대출 등 채무가 있어야겠지요. 두 번째, 증여받는 사람이 승계하는 채무는 반드시 증여자의 채무이어야 합니다. 따라서 증여자의 신용대출이나 증여자가 담보를 제공한 제삼자 채무가 있을 경우에는 부담부증여가 성립하지 못합니다. 세 번째, 채무는 증여받는 사람이 인수해야 합니다. 이러한 요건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증여계약서상 증여자의 채무를 수증자에게 이전시킨다는 내용을 기재해야 하겠지요. 여기서 세심하게 살펴볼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증여재산의 채무가 담보대출일 경우 증여받는 사람이 대출을 인수할 조건이 되는지 여부입니다. 최근 대출 규제가 많이 강화되어서 증여받는 사람이 채무 인수가 가능한지 여부를 금융회사로부터 반드시 확인해 봐야 할 것입니다. 세무적으로는 부담부증여를 확정했지만 대출 승계가 안 되어 무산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입니다. 부담부증여를 받았을 때 증여세와 양도소득세만 있는 건 아니죠. 바로 취득세입니다. 부담부증여에 적용되는 취득세율은 증여취득세율과 매매취득세율로 나눠 계산합니다.
여기서는 주택에 대한 부담부증여에 한해서 취득세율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증여받은 주택이 일 세대 일 주택인 경우에는 증여취득세율 삼 점 오 퍼센트, 매매취득세율은 과세표준에 따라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까지 부과됩니다. 하지만 다주택자의 경우에는 주택수에 따라서 중과세율이 적용됩니다. 부담부증여는 증여와 양도가 동시에 적용되는 것이기 때문에 취득세도 무상취득인 증여와 유상취득인 양도에 대한 취득세를 적용합니다. 조정 대상 지역의 이 주택인 경우에는 매매 취득세율은 팔 퍼센트, 비조정 지역의 이 주택자는 일에서 삼 퍼센트 세율을 적용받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의 삼 주택인 경우에는 매매 취득세율은 십이 퍼센트이며 비조정 지역의 삼 주택자는 팔 퍼센트의 취득세율을 적용받습니다. 이 취득세에 지방교육세와 농어촌특별세가 추가 과세됩니다. 증여취득세율은 증여재산가액이 삼억 원 이상이고 조정지역이면 십이 퍼센트의 취득세를 내야 합니다. 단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소유한 주택을 배우자나 직계존비속에게 증여하는 경우에는 취득세 중과를 적용하지 않고 기본세율인 삼 점 오 퍼센트를 적용합니다. 비조정지역인 경우에도 증여취득세율의 기본세율인 삼 점 오 퍼센트를 적용받습니다. 물론 부담부증여 취득세에도 지방교육세와 농어촌특별세가 추가 과세됩니다. 부담부증여가 절세 효과는 있지만 유의해야 할 사항도 있습니다. 과세당국은 부담부증여의 경우 증여를 받은 배우자나 직계존비속이 해당 증여재산의 채무가 수증자에게 인수되지 아니한 것으로 추정합니다. 그래서 증여받은 사람은 증여재산의 채무를 인수했다는 사실을 객관적으로 입증해야 합니다. 즉, 증여받은 사람으로 채무자 명의를 변경하고 채무를 인수한 후 그 채무에 대한 원금과 이자를 직접 상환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과세당국의 사후관리에 적발되어 새로운 증여로 보아 증여세를 추징당할 수 있습니다. 유의해야 할 사항은 또 있습니다. 바로 건강보험료입니다. 소득이 없는 자녀는 통상 부모의 피부양자로 등록되어 있죠. 하지만 임대 수익이 발생한 자산을 소득 없는 자녀에게 증여하면 자녀는 지역가입자로 전환되어 건강보험료를 납부해야 합니다. 이처럼 부담부증여가 절세 효과가 있다고는 하지만 검토해야 할 사항이 많습니다. 상황별로 다양한 결과가 나올 수 있으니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 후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표님들의 밥을 항상 걱정하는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